희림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반복된 얘기를 제가 하더라도 머리에 잔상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이런 차트 흐름을 봤을 때 뭔가 새록새록 떠오르는 기억이 난다 그러면은 좀 자신감 있게 과감하게 손절이 나오더라도 소액으로 베팅을 해보면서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2060을 뚫어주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상한가 캔들도 보이니까 상승을 좀 충분히 했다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고점 찍고 흘러내리는데 60선, 20선이 모아지고 있다. 언덕, 기준봉, 20선. 모아지는 자리에서 눌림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을 줄 가능성이 높아진다. 정배열을 만들고 상승했던 주가가 어느 순간이 되면 다시 한번 고점을 찍고 밑으로 흘러내립니다. 이때 20선, 60선을 깨고 내려오게 되죠. 대충 의미 있는 선상에서 하락이 멈추고 5일선 위로 올라타면은 얘가 이제 반등이 나오는데 어디까지? 2060까지. 반등이 나올 경우는 이 밑에서 끝날 때도 있고 위로 넘어갈 때도 있죠. 그런데 대충 2060 자리에서 걸려서 얘가 하락을 할 때 얘가 저항을 맞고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다시 넘어가는 위치가 나올 때는 지속적으로 관찰을 해줘야 됩니다. 얘가 밑으로 빠질 때까지는. 이 자리에서 5일선과 21선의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합니다. 자, 크로스가 난다는 건 거의 대부분이 X자 형태를 보이게 되죠. 물론 수평에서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하락하면서 이제 가는 경우도 있고 서로 같은 방향을 봐줘야 되는데 시간이 지나도 얘는 이쪽으로 가려고 그러고 얘는 이쪽으로 가려고 그런다. 그러면은 누구 하나는 데리러 가야 돼요. 아니면 얘가 멀리 도망가서 눈앞에서 사라지게 되면 얘가 이제 뒤따라오죠. 21선이 계속 쳐지고 있기 때문에 자, 5일선이 데리러 갑니다. 자, 둘이 만나서 손 붙잡고 끌어올릴 때 이때를 좀 관찰해 볼 필요가 있다. 21선 천천히 돌리면서 저점 높여주면서 저항을 받았던 구간을 돌파하는 기준봉이 탄생을 했다. 2060 뚫어주는 기준봉이 탄생을 했기 때문에 기준봉 매매 그대로 진행을 하면 되고, 자, 윗꼬리에서 저항을 받았어요. 그럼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오지 않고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때는 매수 관점. 자, 같은 얘기를 7년째 듣고 있는데도 나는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나는 항상 이 위에서만. 그리고 이 선 설정하는 법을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 영상을 며칠 전에 찍어놨는데 어디 있는지 몰라갖고 찾아서 제가 한 10시나 11시경에 올려드릴게요. 멈추면 날아갈 수도 있다.
너의 목소리가 들려.